아, 뭔 개소리야, 난 할 수 있어 라고 하고 깨버린 거야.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한번 깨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다음 해에는 좀 많은 몇몇 사람들이 그 사 분을 깼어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깨고, 그 다음 해에는 수십 명, 수백 명 점점 그렇게 한 번만 깨니까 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다들 깨기 시작했다 이거죠. 처음에는 그 수백 명이 다 안 된다고 했는데, 수백 명, 수천 명이 다 안 된다고 했는데 한 명만 그 믿음을 깨버리니까 되기 시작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당신이 주위의 물질적인 증거들을 보게 될 때 매우 자주 생각보다는 그런 물질적인 증거들이 당신에게 더 실제적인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그쵸? 자, 우리가 우리 주변에 볼 때, 주변을 볼 때 우리 주변에 어떤 이제 물질적인 현실적인 이제 증거들이 우리의 생각보다 당연히, 당연히 훨씬 더 실제처럼 느껴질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아브라함, 이것은 진짜예요. 사실이에요. 사실이 그래요. 단지 생각이 아니에요. 아, 춘카님, 제가 가난한 건 사실이에요. 제가 능력이 없는 건 사실이고, 제가 여태까지 만났던 남자들, 제가 만났던 여자들이 다 이상한 사람이었던 건 사실이에요. 제 몸이 약한 건 사실이에요. 어, 제가 어떠어떠한 거는 사실이에요. 제가 운이 없는 건 사실이에요. 제가 가는 뭐 회사마다 다 이상한 사람들만 있고 이상한 상사만 있는 건 사실이에요. 약간 이런 식으로, 그죠? 그죠? 그렇게 눈에 보이는 실체, 그러니까 뇌 앞에 펼쳐지는 것들에 더 집중하고 그렇게 얘기를 한다. 자, 당신은 마치 실제로 있는 것은 진짜 사실인 것처럼 여기지만 생각은 그와 전혀 별개인 듯 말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당신이 기억해내기를 바라는 진실이 있습니다. 자, 우주는 당신이 현재의 사실을 생각하든 상상 속의 사실을 생각하든 그 둘을 구분하지 않는다는 진실입니다. 자, 우주와 끌어당김의 법칙은 그저 단순히 당신의 생각에 반응을 할 뿐입니다. 그 생각이 실제에 관한 것이든 상상에 관한 것이든 또는 현재에 대한 것이든 과거에 대한 것이든 그것들을 구분하지 않습니다. 당신 주위에 보이는 어떤 증거물도 단지 누군가의 생각이, 누군가의 생각이 그냥 현실이 구현된 표시에 지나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다른 사람들이 생각을 통해서 창조한 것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중요한 말이니까 잘 들으세요. 자, 바뀔 수 없는 상황이란, 바뀔 수 없는 상황이란 절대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현재 당신의 건강이 얼마나 나쁜 상태에 있다고 할지라도 회복될 수 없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단지 끌어당김의 법칙과 감정 안내에 대한 이해와 함께 기분 좋게 느껴지는 대상에 의식적으로 초점을 맞추는 일입니다. 무슨 말이냐? 기분 좋은 감정을 느끼는 일입니다.
자, 자신의 몸이 자신이 일으키는 생각에 반응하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고 자신이 바라는 것만을 생각할 수 있다면은 당신들은 모두 건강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아, 춘카님, 근데 제가 불치병에 걸린 건 사실이잖아요. 제가 나을 수 없는 병에 걸린 건 사실이잖아요. 이 병은 나을 수가 없어요. 저 너무 아파요. 라고 말한다면은 그렇게 살게 될 것이다. 어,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 어, 춘카님, 근데 원래는 이런 불치병에 걸리면 나을 수 없다고 사람들은 말하지만 저한테는 그건 예외예요. 전 나을 수 있어요. 얼마든지 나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제 삶의 창조자고 제 삶의 주체이기 때문에 그래요. 춘카님. 하고 결국에는 자, 이 우주와 끌어당김의 법칙은 뭐다? 우리의 생각을 사실로 받아들인다. 생각을 사실로. 그러니까 내가 믿는 것이 현실이 된다. 그러니까 내가 아, 이거는 어 내가 현실적으로 이렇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가 없어. 나을 수가 없어 라고 믿으면 낫지 못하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 아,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렇겠지만 나는 상관없어. 난 나을 수 있어 라고 믿으면 난 나을 수 있다. 마찬가지로 아, 아, 춘카님, 제가 여태까지 막 항상 운이 없었던 사람이고 앞으로도 운이 없을 거래요 라고 만약에 여태까지 그렇게 살아왔어요. 운 없는 삶을. 그래서 그 현실을 믿고 앞으로도 믿고 살아간다면은 그런 현실을 살 거고, 그걸 더 이상 받아들이지 않고 앞으로는 나는 되게 어 억세게 운이 좋은 럭키 가이의 삶을 살 거야 라고 믿는다면은 새롭게 운이 좋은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마찬가지로 돈에 대해서도 자, 여기서 그러잖아요. 바뀔 수 없는 상황이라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다. 자, 이걸 돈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자, 현재 당신의 재정 상태가 얼마나 나쁜 상태에 있다고 할지라도 회복될 수 없는 경우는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 빚이 막 사십억씩 있고 몇백억씩 있어도 다 갚잖아요. 포밀리들 봐요. 포밀리들 보면은 어, 사십억 빚을 막 갚잖아요. 몇 년 만에. 그러니까 극복하지 못하는, 좋아질 수 없는 그런 재정 상태라는 것은 없다. 어떤 상태에서라도 좋아질 수가 있다. 어떻게? 자, 끌어당김의 법칙과 이런 이제 감정 안내. 그러니까 좋은 감정에 머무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생각에만 머무는, 자, 그런 훈련을 한다면은 우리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간에 상관없이 좋아질 수가 있다. 전적으로 모든 부분이 좋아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뭐냐? 지금부터, 뭐, 먼 미래가 아니라 지금부터 좋은 감정을 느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 방송을 보면서도 여러분들이 막 설렘을 느끼고 두근거리는 것도 느끼고 어 약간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고 마음 편안해지는 것을 느낀다. 그러면은 잘하고 있는 거고, 이걸 들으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막 하면서 막 화가 나고 열불이 난다. 그러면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겁니다. 반대 방향으로. 어, 이게 여러분이 바라는 방향과 반대로 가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일어났던 일은 앞으로의 일과는 전혀 무관합니다. 자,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것은 당신의 경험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바라는 대로 되기 위해서 당신은 과거나 다른 사람들로부터 오는 그러한 모든 것들로부터 자신을 분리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자, 여기 여기 이 부분입니다. 자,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것과 당신의 경험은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잡아요. 자, 누가 감기에 걸리면 다 죽어. 죽는다고 말을 했어. 그리고 실제로 감기에 열 명이 걸렸는데 열 명이 다 죽었어. 그런다고 한들, 한들 내가 그걸 받아들이면 당연히 나도 그렇게 가겠지만, 근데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면은 나는 그것과 별개의 삶을 살 수가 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그 경험이랑 나랑 무관하다. 내가 믿는 대로 내 삶을 펼쳐질 것이다. 다른 사람들 백 명이 똑같은 어떤 결과를 얻는다고 해도 나는 다른 길을 갈 수가 있다. 그 사람들과 다른 믿음을 갖는다면. 자, 여기에 대한 예시가 뭐냐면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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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인간은 수천 년 동안 달리기를 해왔습니다. 그러나 일 마일 일 점 육 킬로미터를 사 분 안에 주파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로저 베니스터가 그 한계를 깨뜨렸습니다. 그가 한번 그 일을 해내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수백 명이 뛰었는데 모조리 다, 모든 사람이 다 실패를 합니다. 어, 사 분을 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마의 사 분의 벽. 심지어는 뭐 의료진들 있잖아요. 의사들, 전문가들도 이거는 우리가 이 뭐랄까 이 육신을 가지고는 사 분의 벽을 넘을 수가 없다. 이 사 분의 벽을 깨면은 사람이 죽을 수가 있다. 심지어 그런 이제 얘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이 이런 걸 사 분 안에 깨기 위해서는 이게 몸의 과부하가 너무 심해서 반드시 탈이 나게 된다. 뭐 그런 식의 얘기를 하고 그런 믿음이 지배적으로 깔리니까 모든 육상 선수들이 사 분을 넘지 못했어요. 사 분을 깨지 못하는 거죠. 그랬는데, 그랬는데 그 믿음을 그냥 이 사람 받아들이지 않은 겁니다. 로저 베니스터라는 사람은 받아들이지 않고, 야, 뭔 개소리야, 난 할 수 있어 라고 하고 깨버린 거야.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한번 깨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다음 해에는 좀 많은 몇몇 사람들이 그 사 분을 깼어요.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깨고, 그 다음 해에는 수십 명, 수백 명 점점 그렇게 한 번만 깨니까 아, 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다들 깨기 시작했다 이거죠. 처음에는 그 수백 명이 다 안 된다고 했는데, 수백 명, 수천 명이 다 안 된다고 했는데 한 명만 그 믿음을 깨버리니까 되기 시작했다. 자, 무슨 말이냐. 남들이 다 정말로 수천 명이 했는데 수천 명이 다 실패했어. 그렇다고 한들 내가 그걸 어 나도 어, 수천 명이 실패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되겠지? 라고 믿으면 나도 그렇게 실패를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어 남들은 실패했지만 그 남들의 경험과 나는 별개다. 나는 다르게 살겠다. 다르게 나아가겠다. 남들은 실패했지만 난 성공할 수 있어 라고 믿으면 난 성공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가 있다. 무슨 말인지 너무 이해 잘 되시죠? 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러니까 생존 확률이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하면 뭡니까? 사실은 아 그래, 구십구 명은 죽었지만 한 명 살았다. 그러면은 이미 성공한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네. 그러면은 이거는 당연히 할 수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죠? 한 명이라도 할 수 있으면은 너무 쉬운 일이 되는 거죠. 근데 한 명도 성공 못했다. 그러면 이제 그 믿음을 갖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한 명만 성공했으면은 로저 베니스터처럼 한 명만 성공하면 그 다음부터는 믿는 거 쉽잖아요. 그러니까 성공 확률이 일 퍼센트든 영 점 일 퍼센트든 영 점 영일 퍼센트든 한 명만 성공하면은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뭐 사실 한 명도 성공 못해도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그 최초가 될 수도 있다. 음. 자, 그리고 지금까지 일어났던 일은 앞으로의 일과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이것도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자, 지금까지 일어났던 일은 앞으로의 일과는 전혀 전혀 상관이 없다. 이거 뭡니까? 자, 우리가 연애를 했어요. 내가 연애를 열 번 했어. 근데 열 번 다 쓰레기 같은 사람을 만난 거야. 정말 별로야. 정말 누구한테 말을 해도 정말 별로고 막 맨날 막 바람 피고 맨날 막 내 연락도 안 받고 잠수 타고 막 뭐 밤늦게까지 술 먹고 외박하고 막 연락도 안 되고 막 그런 이제 그런 사람들만 한 열 명 만났어. 그러니까 아, 내가 여태까지 만났던 사람들 다 별로니까 앞으로 만날 사람도 이상하겠구나 라는 믿음이 생기는 거는 이제 뭐 잘못된 건 아닌데, 그죠? 근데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과거랑 앞으로 펼쳐질 미래랑은 무관하다. 내가 그 과거를 가지고 이러이러 했으니까 앞으로 이러이러 할 거야 라고 믿으면 그렇게 살겠지만, 그게 아니라 과거에는 이렇게 왔지만 앞으로는 다르게 갈 거야. 왜냐? 내가 마음 공부를 알았잖아. 마음 공부를 배웠잖아 라고 생각하면은 그 방향을 틀어서 다른 방향으로 갈 수도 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돈에 대해서도 우리가 평생을 가난했어. 아, 내가 맨날 돈에 대해서는 가난했고 내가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돈을 벌어도 결국엔 가난해졌어. 그러니까 앞으로도 나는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어 라고 믿는다면은 그 이제 과거랑 현재랑 미래가 이어져서 가난한 삶이 지배적으로 내 삶에 깔리겠지만, 자, 과거랑 나는 상관이 없어. 앞으로 나는 그냥 풍요를 선택하고 풍요로운 삶으로 나아가겠어 라고 믿으면 나는 풍요로워질 수가 있다. 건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 아, 나는 어떤 부분이 맨날 몸이 안 좋아. 기관지가 너무 안 좋아. 내가 뭔가 체력이 너무 안 좋아. 뭐 어디가 너무 안 좋아. 관절이 너무 안 좋아 라는 어떤 믿음들을 갖고 살아왔어. 실제로 그리고 그런 경험도 많아. 그러니까 아, 근데 슌카님 이건 사실이에요. 이거는 제 믿음이 아니라 실제로 십 년 동안 제가 어디 어디가 맨날 아파서 병원에 가서 막 이렇게 치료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런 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한다면은 당연히 그 삶이 이어질 거고, 아, 여태까지는 슌카님 그랬는데, 아, 이제는 제가 마음 공부를 알았고 제 생각이 현실이 된다는 것을 이제 알았으니까 기존의 생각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저는 새로운 생각으로 나아가 보려고 해요. 어, 저는 이제 점점점 건강해질 거고 점점점 이전에 아팠던 것들이 나타나지 않을 거라는 그런 확신이 생겼어요 라고 말한다면은 새로운 이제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고, 뭔지 아시겠죠? 어? 뭐 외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죠. 외모에 대해서도 막 모든 사람들이 다 늙잖아요, 슌카님. 안 늙는 사람이 있어요? 뭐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 늙긴 다 늙지. 근데 그런 사람들은 빨리 늙지. 빨리 늙고, 그리고 어, 늙으면 병들잖아요, 슌카님. 힘이 없잖아요. 그렇게 말하면은 맨날 그 사람들은 이제 빨리 병들고 빨리 힘이 없고. 근데 그런 생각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슌카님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잖아요. 저는 오히려 이십 대 때보다 오십 대 때 더 건강해졌는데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어, 이십 대 때보다 오십 대 때 체력이 더 좋고 어, 진짜로 신체 연령이 더 젊기도 하고, 맞잖아요. 그런 분들 있잖아요. 실제로. 많진 않지만 있잖아요. 그게 여러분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마음의 힘으로. 영원히 살 수는 없을지 몰라도 젊고 건강한 육체를 훨씬 더 오랫동안 유지하면서 좀 더 편하게 생을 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죠? 어, 남들이 어떻든 간에 남들의 생각과 나는 무관하고, 과거에 여러분의 삶의 흐름이 어떻게 이어졌든 간에 그 과거랑 내 현재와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미래는 무관하다. 나는 별개의 삶을 살고 있다. 별개의 삶을. 어, 과거에 그랬다고 해서 앞으로도 그러지 않아도 된다. 그래서 이제 막 뭐 사주니 뭐니 그런 것들을 사실 별로 안 보는 게 좋은 게, 좋은 말만 해주면 괜찮은데 가끔 가다가 나쁜 말을 들었어. 아, 당신은 몸이 허약하게 태어나서 평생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말에 휘둘리게 되니까. 그러면 이제 내가 그 말을 들었기 때문에 내 이제 나는 건강한 사람이야 라는 믿음을 갖기가 조금 더 저항이 생기잖아요. 저항이. 내가 믿는 대로 펼쳐지는데 나쁜 말 들어버렸으니까 그렇게 살 수가 있게 되잖아요. 그 방향으로, 나쁜 방향으로. 어. 바꿀 수도 있는 건데, 설사 그렇게 태어났다고 한들 바꿀 수도 있는 건데 내 마음의 힘으로 저항이 생기니까 바꾸는 데 있어서. 음.